여러분, 닥터스텔라의 장주현
김영진 원장입니다.
여유증 수술로 새 인생을 사는 분들이 많은데 반대로 여유증 수술 괜히 했다는 분들도 있거든요. 여유증 혹시 재수술을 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은가요?
네, 은근 재수술 하러 오신 분들 많으시죠. 근데 처음에는 그냥 내 가슴 문제겠거니 그러시다가 수술하면 원래 이런 건가 하다가 계속 고민이 되니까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예, 이제 과거 여유증 수술 받았는데 뭐 볼륨감이 그대로 있거나 아니면 이제 모양이 좀 예쁘지 않거나 하면은 이제 방문하십니다.
직접 목격하신 그 실패 사례 중에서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뭐 제일 많은 부분이 불완전하게 제거가 된 거예요. 유선 조직이든 지방이든 불완전하게 제거가 된 거고, 이제 본인은 힘들게 수술을 받았는데 수술 전이나 후나 큰 차이가 없다, 이런 분들이 가장 많고요. 그리고 반대로 너무 어느 일정 부분이 집중적으로 제거가 돼서 한 부분이 함몰이 돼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여전히 이제 볼륨감이 있거나 이제 튀어나온 게 계속 되거나 아니면 눈에 띄는 약간 비대칭 등의 이유로 이제 재수술 문의하러 오시는데요. 간혹가다 이제 피부 처짐 때문에 모양이 예쁘지 않아서 오시는 분도 계십니다.
수술을 했는데도 피부가 처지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우선은 볼륨감이 굉장히 크신 분들은 지방흡입을 너무 과도하게 하면은 여분의 피부 때문에 모양이 예쁘지 않게 나와요.
관리 문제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네.
여유증 수술했는데 이제 너무 또 살을 급격하게 뺐거나 그러면.
그 중에서도 혹시 가장 안타까웠던 사례는 어떤 경우가 있으셨나요?
20대 초반 분이셨는데 수술 받을 때 유선 조직만 너무 많이 제거가 된 거예요. 주위에 지방들은 거의 안 건드려져 있고, 그러면서 진짜 누가 봐도 이상할 정도, 그 유륜 근처만 폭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된 거죠. 그래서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으시다가 내원을 해주셨던 분이 계시고, 이제 주위 지방들은 흡입을 통해서 모양을 맞춰주고, 유륜 아래쪽은 이제 근막에 가까울 정도로 너무 많이 제거가 됐어요. 그래서 뽑아낸 지방을 이용해서 유륜 아래쪽은 역으로 이제 지방 이식을 좀 해서 치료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반대로 이제 지방 흡입만 주로 받으셨는지 이제 유륜 주변, 그쪽 주변은 여전히 튀어나오고 주변은 이제 꺼져 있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 남아있는 유선들 제거하고 주변 지방 흡입 더 좀 해드리고 좀 가슴 모양 좀 예쁘게 만든 다음에 보내드렸는데 나중에 굉장히 만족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여유증 수술을 했는데도 실패하게 되는 원인이 어떤 게 있는 건가요?
유선 조직 제거라는 이제 치료적 목적의 시술이지만 모양적인 완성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선을 제거할 때 꼭 주위 지방 조직과 밸런스를 맞춰서 제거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여유증 수술 실패 원인은 이 밸런스가 안 맞는 제거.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치료적 목적도 있지만 그러면 이제 다 화산 분화구처럼 움푹 파이게 되니까 주변 지방 흡입도 잘 해주고 모양도 맞춰줘야 되고 그래야지 또 환자분들이 만족도가 높습니다.
예쁘게 해요.
실패하지 않으려면은 되게 많이 고민을 하고 찾아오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수술 경험이 많고, 예, 그래서 결과가 좋은 병원을 찾아야 되겠죠.
그렇죠.
수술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수술 관리, 그것도 이제 지속적으로 해주는 병원이면은 금상첨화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네, 그리고 이제 환자분 본인이 어떤 부분에 스트레스 받는지가 굉장히 좀 다양해요. 예, 어떤 부분은 난 옆 가슴도 굉장히 신경 쓰인다, 아니면 위에 부유방 쪽도 많이 신경이 쓰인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캐치해서 그분의 니즈에 맞게 수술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환자도 이제 관리하실 때, 중점적으로 잘 해주셔야 되는 부분 잘 해주시면은 큰 만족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재수술의 경우에도 보험 적용이 되나요?
네, 그러니까 재수술의 경우도 이제 처음 수술과 똑같이 이제 의료보험 기준에 해당되면 건강보험 적용이 됩니다. 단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가입하신 의료실비보험은 이제 보험 약관에 따라 이제 혜택을 받으실 수도 있고 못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문의를 아마 해보셔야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유증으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모든 수술이 그렇지만 여유증도 부작용이 확률은 적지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모든 부작용에 대한 거는 해결 방법이 있어요. 여유증 수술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이라든지 그런 거는 갖지 않으셔도 된다.
혹시나 이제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이나 부작용은 이제 <clears throat> 거의 이제 큰 후유증 없이 이제 해결 가능한 범위입니다.
대부분 수술하고 나시면은 아, 왜 진작 안 했지 얘기 되게 많이 하세요.
네, 그렇죠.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요.
네. 네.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